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우름 인형 극단입니다. 저희의 연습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예인님, 예인 빨리 와서, 빨리 와서. 어머, 어머, 뭐야, 너희들?
그래,
네.
야, 왜 소리 질러? 네가 먼저 절뚝절뚝이냐?
그냥 봐도 파란 애가 없잖아.
둘
다 똑같네. 하나는 다리가 절뚝절뚝, 하나는 덜렁덜렁.
또 쟤네 오늘
네.
엉덩이 보고 뒤로. 하나, 둘, 셋.
야,
왜 소리 질러?
네가 먼저 절뚝이 만드냐? 어? 저기 하나 좀 봐. 절뚝절뚝 같잖아.
정말? 근데 저희는 우리 마을에서 처음 보는 애 같아.
그러네. 저희는 절뚝발이야. 얘들아, 우리 저 절뚝발을 물려주자. 그래, 그러자. 야,
아이고, 맛있겠다. 나도 살금살금 쫓아가 봐야지.
어디 있습니까? 이쪽에 있습니까? 저쪽에 있습니까? 다람쥐가 못 찾게 꼭꼭 숨어야 한대.
아야, 이쪽에 숨으렴.
엄마야, 늑대가 토끼 달려요.
예쁘게 말아주세요. 아, 잘했어. 어, 좋아요.
아빠, 너 왜 화를 내냐?
응?
우리는 본대로 느낀 대로 표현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 절뚝절뚝 덜렁덜렁 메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어, 준비시켜.
고자리 가득하니.
어, 나간다. 그렇지, 또. 채민이 빨리 와. 빨리 와서 뛰어나와, 뛰어나와.
가득하니 팽이고 쉬었다 가는 길 널걸로 우리 모두 스스로.
형, 원래 이렇게 돌리고 수진이는 너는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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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여기 치고 이거 이걸 이어주는
어.
이거 여기.
안녕하세요. 주유준입니다. 제가 낼 퀴즈는 토끼, 다람쥐, 원숭이랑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누가 졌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선의 알파 라떼 이혜인 이혜인입니다. 안선이 왜 마음이 새겼을까요?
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근데 영차 영차 할 때 이렇게 딱 동글
아, 늑대가 온단 말이야. 아이고, 무서워. 이제부터 난 그렇게 할 거야. 약속할게. 나도 그럴 거야.
그래, 진심으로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다음 역할 황지민입니다. 다음 퀴즈는 늑대가 춤출 때 나온 빙고란 노래 가수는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숭이랑 그동이 역할을 맡은 임태원입니다. 처, 처음에 토끼, 다람쥐, 원숭이가 등장할 때 나온 노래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배아쯤이에요. 당신은 왜 다리가 아플까요?
혹시 양순이는 왜 다리가 아픈지 아시는 분? 좋은 공연 보여주신 아우름 인형극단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 다람쥐는 나무에 올라가 숨기면 안 된다. 나무는 나무에 올라갈 수 없잖아. 너희들 알았지? 어, 알았어.
나무에 안 올라갈게.
자, 그럼 술래잡기 하자. 가위바위보! 와, 다람쥐가 술래다.
좋아, 어서 너희들 숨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얘들아, 이제 찾는다.
우동아, 양순아, 고마워. 그리고 너무 미안해. 그래, 우리 너희들 놀리고 용서해줘. 미안해.
더 멋진 공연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